오늘은 영어로 잔돈으로 바꾸는 법을 배워볼게요. 우리가 보통 잔돈으로 바꾸는 경우는 뭐 만 원짜리를 천 원짜리 열 장, 뭐 오천 원짜리 다섯 장, 천 원짜리 다섯 장, 아, 오천 원짜리 두 장이죠. 오천 원짜리 두 장, 천 원짜리 다섯 장 이렇게 바꾸는 경우가 있겠죠. 자, we are discussing how to exchange money into smaller bills. We are discussing how to exchange money into smaller bills. 여기서 discuss는 뭐 토론하다 라는 뜻이고요. 토론하다. 나 그래서 뒤에 about 쓰지 않아요. 그냥 바로 how to exchange, discuss how to exchange. 교환하는 방법을 토론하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절대 about 쓰지 않아요. 다음에 exchange 중요 표현이죠. 교환하다. Exchange money 돈을 교환하다. 그러면은 뭐뭐로 교환해야겠죠. 그래서 그때 쓸 수 있는 전치사는 into입니다. Exchange money into smaller bills. Exchange money into smaller bills. 더 작은 지폐로 바꾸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bill 이거는 지폐입니다. 자, 지폐 이 bill은 셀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s 붙으신 거 보이시죠? 셀 수 있는 명사는 항상 뒤에 s가 붙어 있다는 점 어, 꿀팁이겠죠. 그래서 a bill, 어, a twenty dollar bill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또는 twenty dollar bill이 여러 개 있으면은 twenty dollar bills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바로 본문 넘어가 볼게요. 음, 먼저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오늘 꼭 배워야 할 단어로는 break가 있습니다. Break. 깨다 부수다 말고 지폐를 더 작은 단위로 나누다, 뭐 동전으로 바꾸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break the bill, break the bill. 방금 배웠던 bill 이거를 break, 쪼개다. 그러니까 지폐를 쪼개다. 뭘 쪼개겠어요? 동전 또는 더 작은 단위의 지폐로 쪼개겠죠. 그럼 예문을 살펴볼게요. Can you break this bill? Can you break this bill? 이 지폐를 바꿔주실 수 있나요? 뭐 change 쓰지 않고 break 쓴다는 점이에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쪼개야 되니까요. 지금 break를 쓰는 거예요. Can you break this bill? 이 지폐를 바꿔주실 수 있나요? 그 다음 두 번째, Can you break a twenty dollar bill? Can you break a twenty dollar bill? 여기 꺼, 꺼, break 꺼, 크, 어, 크, 어가 합쳐져서 꺼 라고 발음되는 거예요. Can you break a twenty dollar bill? 이십 달러 지폐 하나를 바꿔달라는 거겠죠. 이 bill을 셀 수 있기 때문에 이십 달러짜리 한 장. 그래서 꼭 a가 필요해요. Can you break a twenty dollar bill? 관사 꼭 a 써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은 예문 살펴볼게요. Can you break this Can you break this twenty dollar bill? I'd like to buy a snack, but I don't have any change. Can you break this twenty dollar bill? I'd like to buy a snack, but I don't have any change. 이것도 문장 살펴봐야겠죠? 이십 달러짜리 지폐 좀 바꿔줄래? 나 스낵 하나 사고 싶은데 I don't have any change. 여기서 change는 잔돈이 없어. 아, change는 잔돈이라서 I don't have any change. 잔돈이 하나도 없다는 뜻이겠죠? Change, 꼭 잔돈. 꼭 바꾸다 뿐만 아니라 잔돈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change 단어 하나 외워주세요. 두 번째 예문은요. 좀 더 구체적으로 지폐를 쪼개서 바꾸고 싶을 때입니다. 맨 처음에 언급드렸던 만원짜리를 천원짜리 열 장으로, 만원짜리를 오천원짜리 두 장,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은 이때는 break 대신에 change를 써주세요. 그래서 change 얼마 into 개수 플러스 지폐 금액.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래서 예문을 보면 더 이해 잘 될 거예요. 방금 change 얼마 라고 했죠. 얼마. 뭐 만원이면 만원. change 만원 into 열 개 천원. change 만원 into 열 개 천원. 무슨 말이냐면 만원을 열 개 천원. 그럼 무슨 말이에요? 열 개, 천원짜리 열 개로 바꿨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영어로 표현하. 그럼 오천원짜리 두 개로 바꿀 때는 Can you change ten thousand won into two fives? Can you change ten thousand won into two fives? 여기서 오천원짜리 두 개라고 표현했는데요. 여기서 two fives, S 발음 주의해주세요. Two fives. 오천원짜리가 두 개니까 S가 붙은 거예요. Can you change ten thousand won into two fives? Can you change ten thousand won into two fives? 만 원짜리를 오천 원짜리 두 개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어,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예문 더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음, 아까 기억나시나요? Change, 잔돈인 거. 그래서 제가 잔돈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뭐 잔돈으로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Can I have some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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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change는 잔돈. 한 번 더 기억해 주세요. 자, 이런 말을 하면 종업원이 뭘 물어보겠어요? 당연히 얼마짜리로 바꿔드려요? 라고 하겠죠. 그래서 How many would you need for that? How many would you need for that?
How many, 얼마나 많이, would you need, 필요하시겠어요? For that, 그 돈에 대해서. 그 다음 뭐 다른 거로는 What size bills do you want to change it into? What size bills do you want to change it into? 여기서 what size bills, 얼마짜리의 지폐로 do you want change, 바꾸길 원하나요? Into, 뭐뭐로. 이때 what size bills랑 into의 사이가 멀어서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지만 음, 항상 영어 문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고 해석하는 게 제일 편해요. 이 into가 사실 없으면은 뭐뭐로, 얼마짜리 지폐로 라고 해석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 문장으로는 I want to change it into 뭐 천 원짜리, 아까 그런 문장 배웠었죠. A ten. I want to change it into a ten. 이때 a ten이 what size bills로 바뀌어서 맨 앞으로 간 거예요. 어, 아마 몇 번 더 반복하시다 보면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시 얼마짜리 바꿔드릴까요? What size bills do you want change it into? 그럼 대답으로 Give me the whole amount into ten dollars. ten dollar bills. 어, 틀렸네요. Give me the whole amount into ten dollar bills. 십 달러짜리 지폐로 다 바꿔주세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습니다.